성경을 가만히 우리가 묵상하고 읽다 보면 예수님은 특정한 사람에게 찾아오신 것 같이 느낄 수 있어요. 예수님이 찾아가신 곳은 언제나 보면 가난한 자, 병든 자, 그리고 당시에 소외된 여성, 세리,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 원수처럼 여기고 있는 우물가 여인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시고 모든 백성들이 다 멸시하고 있는 부정된 자를 우리 주님이 찾아가셨습니다. 근데 우리는 언뜻 보면 주님은 그런 자들에게만 찾아가신 것 같이 느낄 수 있어요. 근데 우리 주님은 온 인류를 위해서 오셨어요. 다만 주 앞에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는데 내가 바리새인과 같이 있는 자에게는 주님이 그곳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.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뭐요? 바리새인이요, 하나는 세리라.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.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그랬습니다. 얼마나 자랑스러워요. 그런데 그 주님께서는 바리새인에게 머물러 있지 아니하시고 누구에게로 주님께서 가셔서 머물러 계시냐면 세리에게로 가서 머물러 계세요. 그 세리가 어떤 모습인가요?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. 그렇습니다. 이 세리는 말합니다. 감히 눈을 들어 내가 볼 수도 없는 예수, 그리고 나는 죄인이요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그 세리에게 주님은 머물러 계세요. 여러분, 예레미야서 9장 23절 24절은 여러분들이 그냥 외우셔야 될 말씀인데 한번 같이 보실래요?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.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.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. 여기서 자랑하지 말라 하는 말은 그곳에 너 의지하고 살려고 하지 마라. 너는 그것이 힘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.
그 주께서 뭐라고 하세요? 시작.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니라. 진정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내게 주님이 머물러 계신, 그 하나님이 내게 머물러 계신 것으로 너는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. 이게 우리의 싸움이요. 역대상 19장에 보면 다윗이 승리를 거듭거듭해요. 암몬과의 싸움에서 이겼어요. 아람과의 싸움에서 또 이겨요. 그리고 또 랍바의 싸움에서 또 이겨요. 그리고 블레셋과 싸움에서 이겨요. 거듭 네 번을 승리하고 나니 그때 사단이 틈타요. 사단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충동질해요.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랬어요. 지금 여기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는 그 계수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. 이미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기 전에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계수하라고 명령을 하셔서 계수를 해요. 그런데 여기서 계수하는 것은 뭐냐면 네 번씩이나 승리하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자기 사기가 중천돼서, 그래서 역시 내가 내 백성들을 잘 이끈다고 생각하고 그 계수하여 내 백성의 수를 쌓을 수 있는 사람의 수를 자랑스럽게 내놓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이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조금 더 읽어볼까요? 시작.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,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 하시기를 원하나이다. 지금 요압이 말하는 것은 왕이여, 그거 왜 계수하시려고 그러세요? 하나님이 이 민족에게 당신에게 머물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수보다 훨씬 더 100배나 더하게 하실 텐데 어찌 당신은 그리하세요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. 시작. 내 주 왕이여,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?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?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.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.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. 조금 빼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. 시작. 하나님이 이 일을 뭐하게 봤어요? 악하게 여기사, 악하게 여기사. 시작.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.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. 여러분, 바리새인으로 머물러 있는 게 악인 거예요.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? 갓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해요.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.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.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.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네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. 다윗은 택했어요. 전염병으로. 그래서 사흘 동안 한순간에 7만 명이 죽습니다. 다윗은 이것을 겪고 난 후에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어요. 시작. 어떤 사람은 병거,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. 바리새인으로 머물러 있으면 높은 자인 것 같지만 반드시 낮은 자리로 가게 돼요. 그러나 내가 세리의 자리로 날마다 가면 우리 주님은 그곳에 머물러 계셔서 우리를 끊임없이 높여가시면서 날마다 자랑거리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은 제한이 아니라 무제한의 축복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. 어떤 사람에게 세리의 자리로 가야 합니다. 날마다 싸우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바리새인의 자리가 아닌 세리의 자리로 가게 해주세요. 우리 교회가 이만큼 성장했을 때 세리의 자리로 가게 하셔서 주님이 머물러 주께서 날마다 자랑거리가 될 수 있도록 높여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